안녕하세요. 오늘은 쇼핑을 하려고요. 여기 대마도 이즈하라 오시면은 다들 쇼핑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유명한 뭐 티아라몰도 있고 밸류마트도 있고 다이소나 드럭스토어도 가볼까?
다이소는 굳이 안 가도 될 것 같아.
음,
티아라몰 맞은편에 마츠모토 키요시, 여기도 진짜 많이 간대.
음, 음, 음. 음. 일단 그런 밸류마트랑 거기 갔다가 뭐 다른 데는 시간 보고 거리 보고 갈 수 있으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뿅! 자, 여기 티아라몰에 왔습니다. 야외 주차장에 차를 대고 내려가 볼랍니다. 그 여기부터 가볼까? 여기 마, 마츠모토.
여기가 그거래. 그 약, 약 제품이랑
음.
입구가 아닌가?
아닌가배.
여기가 입구야.
음, 음. 바구니 들까? 굳이 안 들어도 혹시 모르니까.
혹시 모르니까. 아, 여기가 그런 거랬다. 뭔가 올리브영. 좀 큰 올리브영 느낌 난다 그랬거든.
어, 그 올, 음, 올리브영 느낌 난다.
포켓몬 있네.
어디?
포켓몬
약간 샤워볼 같은데? 딱딱하고 동글동글하다.
음.
몬스터볼 모양이네. 와, 이거 안티프라민.
응.
어릴 때 집에 꼭 한 개씩 있던. 나, 나하고는 관계가 술 보고 있는 게 아니라 내가 왔는데 술이 있던 거야.
그것이 그것이.
진짜 알고 온 것이 아니라. 술이 얼마고? 야마네코. 야마네코 어딨노? 저기 여기는 마, 야마네코 어디 갔노? 어디 갔노? 여기 있네. 또 사라졌네. 나 다른 데 보고 올게.
응.
<laughs> 배변패드네. 귀엽네.
싸다. 몇 개 들어있노? 백사십팔 개? 근데 이거밖에 안 해? 와, 대박 싸네. 되게 강아지 패드도 판다.
진짜?
근데 진짜 싸. 양도 많은데
얼마야?
백사십 개인가 들어있는데 만 원대야. 완전 싸구려 얘가.
진짜 싸네. 이렇게만 사자.
그래? 난 다 돌아봤어.
다 봤어?
난 살 게 없어. 갈까? 여기 나갈까?
응. 이것만 사면 되겠지?
오케이, 여기는 여기서 시마이. 바로 옆 건물에 있는 티아라몰에 왔습니다.
이거네, 이거. 백엔샵.
여기잖아.
아, 그래?
백엔샵 때 있네.
아, 여기 봐봐. 여기 이제 애들 환장하는 거 있잖아. 쿠로미 이런 거.
나도 환장할 수도 있겠다.
이런 게 다 저렴하대.
음. 어! 내가 좋아하는 건데? 여기는 우리가 볼 건 없다. 여기는 그냥 약간, 오, 양말 귀엽노.
어, 이거 귀엽다.
힙한데? 음.
색깔 이것도 괜찮네.
나 이거, 이거도 좀 귀여운 것 같아.
어, 귀엽네, 이거.
요런 거 약간 저 크리스마스 때.
색깔 귀엽다, 이거.
음. 잘 봤습니다. 음, 귀엽네.
아, 진짜 다이소 같은 느낌 난다.
어, 좀, 뭐야, 짐승이.
하이.
니가 여기서 왜 나와? 어? 사실 근데 여기서는 침낭마트 우리가 볼 게 없어.
응.
그럼 그냥 우리 이거 스티커 사진이나 찍고. 저거 오랜만이다. 우리 작년에 후쿠오카에서 찍고.
여긴 얼마지? 사천, 사백.
사백 엔?
コインを入れるとゲームが始まるよ。
네.
예. 안에 사람 있나? 없다, 없다.
指で画面にタッチして 操作してね。
Touch screen please.
撮影する人数を左コース。撮影ブースが開いたよ。
사진 부스가 뭐라던데?
들어가래.
画面をタッチして。いつも同じ可愛さ で いられる。
오, 뒤에 스크린 내려와.
そんな
꾸미러 갑니다.
옆방으로, 옆방으로.
移動してね。
이때가 제일 불쾌한 순간. 서러워주기.
ゲットメールを受け取 る方法を選
응, 큐.
어.
んでね。キューアール。小ウサギみたいなまん丸お耳と柔らか白肌で小
와우.
눈밖에 안 보이는데?
ウサギ盛りの移りを選んでね。
에이아이야?
어!
어우, 징그러워.
자기 좀 심한데, 이거?
反対側のブースター。
어우, 징그러워.
이거를 바꿀 수가 있네.
어.
심플하게 할까?
심플.
어우, 진짜 징그럽게 생겼다.
이렇게 나오는 걸로 할까?
어.
画像を選んでね。
아, 고, 사진 뭐로 할까? 자기 하나 나 하나 하자.
응.
まずは、スタンプに使 うをペンでなぞってね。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그리고 그냥 꾸미고 하나 보다.
自然の前落書きスタート。
어, 눈 봐, 나. 징그러워.
나도, 난 징그럽게 생겼는데?
아, 이렇게 다 나오는 건가? 아니, 나 진짜 내 성게같이 나왔다.
어우, 어우, 역겨워서 보겠다.
어, 나왔네?
뭐야, 언제 나왔어? 어, 생각보다 괜찮은데?
어, 꾸민 대로 안 나왔네?
오, 오히려 좋아. 어, 나가래. 당장 나가래. 사실 여기 티아라몰 온 목적은 저거 하러 온 거니까.
이게 더 크긴 해.
어, 이제, 어,
근데 진짜 잘 나왔다. 난 마음에 들어.
음, 이거 쇼핑을 다 하고 일 층에 있는 모스버거로 왔습니다. 여기 치킨. 이거는 내가 뭐 시켰지? 새우버거.
새우버거. 내가 치킨버거, 아, 치즈버거.
매운, 매운 치즈버거. 이거는 커피랑 콜라입니다. 밤티고요. 이 티아라몰 구경 잘 해봤고 오늘 쇼핑을 여기서 끝낼 겁니다. 몹시 피곤합니다. <laughs> 이제 저거 먹고 이제 또 다른 또 저희 컨텐츠 남았으니까 저도 재밌게 봐주셨으면 감사드리고, 오늘도 영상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다시 카메라를 켰습니다. 이유는 여기 모스버거에서 바로 맞은편에 여기가 이즈하라 버스 터미널인 것 같더라고요. 근데 외관이 웬걸 너무 예쁘다. 그래서 구경만 한번 살짝 하고 진짜 끝내려고요.
응, 안에, 안에도 뭐 있나 봐. 뭐 파네.
약간 상점 같은 게 있는 것 같다.
응.
음. 아, 이 자전거도 이렇게 대여를 하네.
아, 렌탈.
금액도 이렇게 나와있고. 근데 여기서 자전거 타도 재밌겠다.
네 시간만 미만에, 네 시간 미만에 이만 원이면 조금.
비싸다. 많이 비싼데? 이네 야마네코 스시마삭. 스시마삭이네.
아, 뭐야, 얘.
귀엽다 얘다. 어이 귀엽다.
응.
뽀야 같네.
<laughs> 밑에 거 좀 뽑아야 돼.
빵댕이 봐봐.
아, 꽤 크다.
음.
와, 똥, 똥, 이거 똥이야?
오.
약간 일반 그냥 길냥이랑은 아예 다르게 생겼다.
아, 놀래라. 움직이는 거네.
장난친. 그 고양인데?
근데 지금 일본에서는 천연기념물로.
야마네코가?
응. 그래서 약 삼백 마리가 생존했는데 현재는 칠십에서 백 마리.
음, 아유. 그래서 저기 야생동물 보호센터가 있구나.
아.
귀한 친구네. 근데 귀하게 생겼다. 귀엽네. 식당이네.
온, 온모밀 맛 먹고 싶다. 아, 여기 기념품 이런 거.
구경 한번 해볼래? 어, 이거 말 귀엽다 이거. 대마도니까 말이. 이 고양이도 있어. 여기 있네. <laughs> 귀엽다.
아, 귀여워. 비싸다. 근데 여기가 커피도 유명해서 커피도 많이 사간다 하더라고.
음. 그래? 여기가 커피가 왜 유명하지?
어?
어, 아, 이거 너무 귀엽다.
호야 같아. 아, 이거 한 이천 원, 이백 엔이었으면 샀다.
이거 너무 비싸다. 나 오백 엔만 됐어도.
아, 이것도 무슨 사천 원.
아, 너무 귀여운데? 이런 거? 아, 이런 거 진짜 안 좋아하는데 나이 드니까 이런 게 귀엽네.
아니, 얘가 진짜 귀엽다.
음, 이거 배 까고 있는 게.
이거 뽀야 자는 것 같아.
<laughs> 이건 뭐야, 배 까고 누워있는 것 같고.
<laughs>
이건 좀 아니다. 잘 가십니다. 아무튼 진짜 여기는 가봤습니다.